네, 안녕하십니까. 포스코퓨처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어떤 소식들이 있는지 현재 이 횡보장 반등할 수 있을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항상 강조드리는 거는 세력 수급이 처음 들어왔을 때 자리들을 좀 보시면 좋겠다. 이때도 보면은 이제 유증 나오기 전에 이제 세력들이 먼저 들어오는 것들 볼 수 있고요. 유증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재무구조가 개선이 되면은 다시 세력이 들어왔을 때부터는 이제 기대해 볼 그런 내러티브를 좀 짤 수 있겠죠. 이런 부분들을 그냥 단순하게 어딘지도 모르는 자리에서 이제 유증됐으니까 이제 요거 잘 돼가지고 수급 소화되면 올라갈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요. 유증되고 그냥 두시는 겁니다. 다른 종목도 열심히 스터디 하시고 매매하시다가 세력 수급이 다시 들어왔네. 그래도 그때보다도 가격이 크게 차이가 없네. 이제부터 움직이는 거 아니야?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기존에 또 세력 수급이 다시 한번 또 이렇게 돌파하는 자리에서 나오게 됐을 때는 이제는 주가가 급등 랠리로 좀 바뀌나 보다, 화학적으로 확실하게 checking이 됐나 보다. 좀 이렇게 지지부진했잖아요. 그러니까 올라가기는 올라가지만 확실히 세력 수급 입성된 뒤로는 빠르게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도 제일 중요한 게 하락 파동이 마무리되는 국면인데 세력 수급이 한번 나와준다면 지금 자리부터는 다시 반등 확실하게 잡을 건데 지금은 좀 그게 없는 게 아쉽습니다. 근데 사실 시총이 20조 이런 종목들은 세력 수급이 쉽게 들어오기는 어려워요. 그러니까 세력들도 본인들의 자금력으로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아무튼 지금 세력 수급이 들어와 준다면 포스코퓨처엠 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다. 요 세력 수급 포착기 받으실 분들 위 010 번호로 숫자 1번만 문자 보내시면 바로 보내드리니까 꼭 보내주시고요. 바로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요런 이제 시총 큰 기업들은 그룹사 회장의 의지를 꼭 checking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내가 투자하는 이런 계열사가 가장 주력 계열사인지를 보셔야 돼요. 주력 계열사인지 밀어주는 계열사인지 보셔야 되는 거고, 철강 산업의 위기를 기회로 만들자라는 이제 회장의 의지가 있었고, 친환경적인 전환 이런 부분들도 포스코에서 포스코 퓨처엠이 음극재, 양극재를 생산하기 때문에 사실은 철강 쪽을 얘기하는 거지만 전기차 쪽도 계속해서 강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의지, 현재 그런 어떤 기조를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초격차 경쟁 우위를 확보하도록 지원해야겠다. 그리고 안덕근 산업부 장관이 3조 7천억의 정책금융을 지원한다라고 해요. 어디다? 철강에다가. 어쨌든 모기업이 철강 쪽의 최강자이다 보니까, 세계적인 강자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 모기업이 탄탄해서 나쁠 거 없죠. 특히나 핵심 계열사 이런 종목들, 포스코퓨처엠 물론 실적 많이 개선되고 있지만 현재 시총 대비해서는 여전히 부족한 게 많죠. 그렇기 때문에 모기업이 빵빵해야 되는데 정책금융까지 들어온다면 일하는데 전혀 어려움 없을 것 같고요.
근데 그룹사 어디에 집중하고 있다? 2차전지 소재에 집중을 하고 있다. 그래서 그룹사 자원 배분과 자금 조달을 2차전지 쪽에다 몰빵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체크를 하실 수 있고요. 포스코그룹의 전기차 배터리 생태계 본격 가동되는 첫 해, 그러니까 철강 쪽에서는 리튬과 니켈이에요. 요거를 뭘 생산하죠? 양극재, 음극재 생산하죠. 얼마나 생산합니까? 45만 톤. 음극재는 22만 톤에서 11만 톤 약간 좀 줄였습니다. 좀 줄인 부분들 아무래도 좀 순연하면서 조절한다 라는 우량한 광물 자원 확보하고 이래야 되기 때문이죠. 원재료인 폐배터리 수급 상황도 감안해서 리사이클링 투자 중 일부 순연한다 라는 폐배터리 섹터도 지금 관여하고 있다라는 부분도 체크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또 광물가가 좀 빠지고 있어요. 이런 부분에 따라서 포스코퓨처엠에는 원가 기준으로는 호재가 될 수 있지만 사실 판가가 내려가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광물가 하락은 호재가 아니라 악재로 봅니다. 하지만 이 사이클을 지나면 지금 쌓아두는 재고가 나중에는 수익으로 찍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주가에 반영이 안 돼 있으면은 이게 악재겠지만 주가에 다 반영된 상태에서는 사실 악재로 보기는 어려워요. 어쨌든 지금 양극재 기업들은 광물 가격이 상승해야 주가도 올라갈 수 있다라는 부분도 체크하시고요. 포스코퓨처엠은 이제 모기업이 철강기업이기 때문에 이제 리튬이나 뭐 니켈 이런 것들 구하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보여지고 있고, 지금 현재 수요가 부진한 부분들은 유럽 전기차 시장 쪽이 위축되면서 N65 재고가 좀 쌓이면서 그 손실들이 인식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요때 한번 실적 한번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포스코퓨처엠 뭐 분기로 적자를 찍기도 하고 300억 캐파에서 이제 500억 캐파로 하반기 갈수록 급격하게 좋아지는 모습 확인이 되고요. 내년 내후년 됐을 때도 급격하게 성장하는 모습이 확인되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좀 저점 잡아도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증권가 쪽에서도 2차전지 섹터 낙폭과도 되어 있고 트레이딩 관점에서 이제는 슬슬 접근해야 된다라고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포스코퓨처엠 주가가 고점 연초 대비해서 30% 하락했고, 성장 산업인데도 지금 실적이 좋아질 게 너무나도 뻔한데도 과도하게 반영됐다라는 부분들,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아쉬웠던 N65 부분도 출하가 되고 고부가가치 쪽인 N86 쪽도 순조로운 출하량이 나오고 있어요. 판매 단가 반등도 아까 그 광물가가 올라가야 된다라고 했죠. 이에 따라서 영업이익도 950억을 지금 현재 추산을 하고 있어요. 이에 컨센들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 안정적인 구조 속에서 포스코퓨처엠이 반등 보여줄 것 같습니다. 그룹사 2차전지 방향성이 명확하기 때문에 양극재 생산 목표를 1년 연기하긴 했지만 현재 의사결정이 국내 고객사 때문인 거고, 포스코퓨처엠의 부정적인 요소로 둘 필요는 없고, 그룹사의 의지 확실하고 유럽 쪽에서도 그리고 우리나라도 현재 그 전기차 출시들이 예정되어 있어서 수요 정책들이 극복되고 판가들 반등 나오면 포스코퓨처엠은 전혀 어려움 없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전기차 120만 대 분량의 니켈을 생산하는데 이제 중국 쪽과도 협상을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원자재는 중국이 꽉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과 손을 잡지 않으면 이런 원자재 종목들은 살아남기가 어려운데 세계 1위 전구체 기업인 중국 CNGR이랑 손을 잡고 니켈과 전구체 생산에 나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수혜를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각각 지분을 6대4 니켈 정제법인 그리고 2대8로 전구체 생산법인 합작법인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전략적인 협업이 가능할 것 같고, 전구체가 사실상 양극재 원가 60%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포스코퓨처엠은 양극재를 파는 기업이죠. 그래서 수혜를 볼 수 있을 것 같고 본인이 가격 컨트롤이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 니켈 생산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체크하시고요. 이 전구체로 양극재를 만든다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단가 관리에 매우 용이하다. 지금 현재 포스코 그룹 그리고 포스코퓨처엠은 너무나도 잘 준비하고 있다는 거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포스코퓨처엠에 대한 계속해서 중요한 내용들 받으실 분들은 위에 있는 010 번호로 정보라고 문자만 남겨주시면 포스코퓨처엠에 대한 핵심 정보 공시 뉴스 자료들 해외 언론들 다 공개해 드리니까요. 정보 꼭 남겨주시고요. 세력 수급 포착기, 이게 나와야 반등 제대로 시작된다라고 했습니다. 세력 수급 포착기 설치하실 분들도 수급이라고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1번, 2번 동시에 받으실 분들은 숫자 1번만 남겨주시면 100% 무료로 도와드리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